자, 여사건의 확률입니다. 사건 A가 있을 때 A가 일어나지 않을 사건을 A의 여사건이라고 하면 A의 여집합과 같은 표현, A의 여사건, A의 complement로 표현을 하고요. 이때 A의 확률과 A의 여사건 사이에서는 그 확률의 합은 항상 일이 돼야 된다. 따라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면, 아, 그럼 A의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에서 A의 확률을 빼주면 되겠다. 이런 얘기죠. 되겠습니까? 예, 그래서 보통 뭐 적어도 뭐뭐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반대의 사건을, 여사건의 확률을 구해서 빼주면 되겠다. 되겠나요? 같은 얘기로 피에이의 확률을 구할 때 어떻게? 일 마이너스 피의 A 여집합의 여사건의 확률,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는 얘기죠. 본 사건을 계산하는 것보다 여사건의 확률을 계산하는 게 더 작을 때는 이렇게 여사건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더 편하다. 됐습니까?